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성장 파트너 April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스페셜한, 저한테 아주 특별한 주제를 다루려고 합니다. 저는 지난 십이 년 동안 매일매일 감사일기를 써왔습니다. 제가 십이 년 동안 써온 감사일기, 그리고 그 감사일기를 통해 변화된 삶, 어, 또 어떻게 감사일기를 쓰면 되는지 등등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이 년 칠월 십오일 처음으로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엠비에이를 하던 중에 잠깐 일주일에 세 번으로, 어, 감사일기 쓰는 횟수를 줄인 걸 제외하면 지난 십이 년 동안 매일매일 감사일기를 썼습니다. 그렇게 쓴 감사일기가 사천 개가 넘었고, 제가 좀 전에 확인해보니 오늘이 사천이백사십오 번째 감사일기를 쓰는 날입니다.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의 사천이백사십오 번째 일기를 찾아보시면 이 영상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감사일기란 매일 나한테 일어난 일 중에 감사한 일을 글로 적는 것입니다. 어, 생각만 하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적으셔야 되는데 저는 사실 컴퓨터에 적고요. 어, 손글을 써본 지가 언젠지 기억이 안 나요. 네, 컴퓨터에 적고 저는 사실 블로그에 공개를 합니다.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어떤 날은, 어, 계속 구름이 꼈다가 오늘은 햇님이 떴네? 해가 밝아서 날씨가 너무 화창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쓸 수도 있고요. 오늘 마침, 어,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아스-, 아이스크림 가게에 갔는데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 마침 세일이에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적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매일 직접 글로 적는 것입니다. 생각만 하는 걸로 끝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글에는 힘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다섯 가지를 적는데 숫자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괜찮으니 매일매일 꾸준히 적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감사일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 어, 저는 이천십이 년에 미국 시애틀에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일종의 depression, 우울증을 좀 겪고 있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했는데, 어, 그 당시에, 어, 저는 사실 우울증은 그런 나약한 사람들이 <laughs> 걸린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내가 힘을 내면 금방 이 우울적인, 어, 상황에서 그러한 기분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봐도 잘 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찾게 된 책 이름은 Happier. 하버드 교수 탈 벤 샤하르가 쓴 책인데, 어, 얼마나 제가 desperate 했으면, 어, Happier, 어, 행복해지기 위한 Happier라는 책을 찾았겠습니까? 여하튼, 어, 읽기 시작을 했고 그 책의 첫 챕터에 이게 약간 워크북식으로, 어, 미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 첫 챕터에서 감사일기를 소개했고 습관이 만들어지는 이십일 일 동안 한번, 어, 시도를 해보세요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밑져야 본전이라는 심정으로 이십일 일 동안 감사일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 십이 년 전에 쓴 저의 첫 번째 감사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푹 잘 자고 일어난 일요일 아침, 오랜만에 Sound Mind Body Gym에 가서 제이와 함께 운동을 했습니다. 어, 제이는 그 당시 제 ex예요. 네. 제와 함께한 지난 이 년간 그는 제 운동 버디이자 트레이너였습니다. 혼자 운동했더라면 십일자 복근 만들기와 같은 맹랑한 도전을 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제 곁에 있다는 사실이 새삼 고맙게 느껴졌습니다. 어, 하나만 더 읽을게요. 어, 네. 이게 바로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example인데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아이스크림을 사러 갔는데 딱 사려고 생각한 아이스크림, 어, 하겐다즈 럼 레이즌이 마침 특별 세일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일기 밑에는 감사일기를 적고 난 느낌이라고 제가 덧붙였는데요. 다섯 가지 적는데 처음이라서 그럴까 쉽지는 않았다. 감사하는 법, 감사할 일을 떠올리고 순간순간 인지하는 것도 습관이 필요한 것 같다. 그리고 이틀날 일기에 또 이렇게 적었어요. 내일은 또 어떤 감사한 일이 생길까 살짝 기대된다. 이제 겨우 이틀째지만 감사일기를 시작하길 잘한 것 같다. 그렇다면 감사일기는 어떻게 쓰나요? 감사일기는 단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일어난 일 중에서 감사한 내용을 글로 적으면 됩니다. 감사한 일이 없다고 느껴지는 날도 있죠. 어, 그런 날에는 억지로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처음에는 좀 습관이 필요해요. 지금은 저는 이제 십 년이 <laughs> 넘으니까 너무 익숙해져서, 어, 없다고 감사일기를 못 쓰는 날은 없어요. 이를테면 가장 쓰기 힘든 날 중에 하나가 남편이랑 싸웠을 때? 음, 그런 날도 이렇게 씁니다. 어, 남편이랑 다투었어요. 너무너무 마음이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일기를 쓸 수 있는 저의 willpower에 어, April에게 <laughs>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쓰기도 해요. 참 처음에 이제 감사일기를 시작하면, 어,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잘 먹어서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쓰시면 생각해보세요. 사천 개의 감사일기가 다 똑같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쓰시는 여러분들도 지루해서 못 쓰세요. 그래서 감사일기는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 이를테면 이거는 제가 어제 일기에서 쓴 내용인데 어, 오늘은 남편이 차를 갖고 출근을 해서 제가 저의 딸 drop-off랑 픽업을 해야 되는 날이었는데, 어, 비가 온다라는 소식이 있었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걱정했는데 마침 딸을 픽업하러 나가는 시간에 비가 딱 멈췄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도 찾아보시면 돼요. 아까 삼, 사천이백사십사 번째 일기 찾아보시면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감사일기의 힘과 효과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제가 십이 년 동안 감사일기를 썼으니 사실 매일매일 객관적인 잣대로 보면 저한테 행복한 날만 있었을까요? 아니겠죠. 예, 사실 그동안, 음, 좋은 일도 많이 있었어요. 어, 뭐 엠비에이에 합격한 날의 감사일기도 저 감사일기 찾아보면 들어있고, 그리고 제가 오바마 대통령을 만난 일이 있는데 <laughs> 믿기시나요? 예, 그날의 일기도 감사일기에 들어있어요. 한편으로는, 어, 저는 제가 예전에 하던 사업을 어떤 소송으로 인해서 접게 되는 일이 생겼는데 그 일, 재판받던 날의 일, 그리고 급기야 제가, 제가 제 ex랑 헤어진 날의 기록 다 들어있어요. 즉 가슴 벅찬 순간의 기록도 있지만 소송과 같은 절망적인 순간의 기록도 들어있죠. 그런데 그런 날은 감사일기를 어떻게 썼을까요? 사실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니 여러분들 제 블로그 가셔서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어, 그런데 키는 사실 감사일기의 힘은 그렇게 평온한 날보다 나한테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힘든 날 그 힘을 발휘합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송에 다, 소송을 겪고 소송장을 받은 날도 감사일기를 썼어요. 그리고 그 일기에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오늘은 감사일기의 힘이 정말 필요한 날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저를 단단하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힘든 일이 발생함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느낄 수 있게 트레인 시켜준 감사일기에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 자주 받는 질문과 답변. 감사하면서 살면 욕심을 덜 내게 되어 현재에 안주하게 되지 않을까 두려워요. 어, 저의 대답은 그렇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맛을 음미하고 먹는다고 해서 더 이상 맛있는 음식을 찾지 않게 될까요? 감사는 삶에 대한 시선을 바꿉니다. 내게 벌어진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것은 축복일 수도 있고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삶이 주는 굴곡과 희로애락을 감사의 마음으로 받고 그 안에서 감사할 것을 찾아낼 수 있다면 더 많이 꿈꾸고 더 도전할 수 있습니다. 쓸 것이 없어요. 쓸 것이 없다고 느껴지는 것은 아직 어, 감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습관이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소 억지로라도 쓰려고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적극적으로 좋은 일을 찾는 상태가 됩니다. 달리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햇살이 센 날은 어, 오늘 달리면서 비타민 D가 많이 생성되겠군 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날씨가 흐린 날은 오늘은 땀 좀 덜 흘리면서 달리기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느 날은 주룩주룩 비가 내려요. 그러면 어, 오늘은 비를 핑계 삼아 달리기를 쉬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한편 무미건조하게 쓰면 감사일기가 다 똑같아져요. 그러면 쓰는 여러분도 지루해서 쓰기가 싫어질 거예요. 그러니 매일매일 똑같다고 느껴지는 삶에도 쓰면서 살을 붙여보세요. April은 어떻게 십 년 이상 꾸준히 감사일기를 썼나요? 당연히 저도 쓰기 싫은 날도 있고 사실, 어, 안 쓰고 자서 다음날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도 하고 제가 솔직히 최대로 밀어본 게 나흘까지 밀려서 썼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 다 메이크업을 대부분, 대부분은 했고요. 사실 습관이 생기기 전까지는 감사일기뿐만 아니라 모든 게 힘들어요. 운동도 그렇고 다이어트도 그렇고 책을 읽는 습관이라던가 건강하게 먹는 습관 다 어렵죠. 그러니, 어, 일단은 믿고 매일매일 해보고 습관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습관이 일단 되면 안 힘들어요. <laughs> 네, 그냥 저처럼 이제 처음에 이십일 일이 힘들고 그 다음에 뭐 백 일 도전이 힘들고 일 년이 힘들고 했지, 지금은 저한테는 공기 같은, 마시는 숨쉬는 공기 같은, 해야 되는, 어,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 삶의 일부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전혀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앞서도 얘기했듯이 감사일기의 힘은 힘든 날 발휘됩니다. 그날을 위해서라도 오늘부터 감사일기를 시작하세요. 살다 보면 종종 맞닥뜨리는 속수무책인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저를 구원해 준 건, 어, 오늘은 정말 쓸 게 없는데 엠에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 듦에도 불구하고 매일매일 적어온 감사일기의 힘이었습니다. 한편 이제, 어, 블로그에 쓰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하세요. 너무 사생활이 노출되는 거 아닌, 아닌가요? 라고 걱정을 해주시는 분도 계세요. 저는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블로그에 제 감사일기를 써왔기 때문에, 어, 사생활 노출이 다 되어 있죠. 근데 그거에 대한 별로 경각심이 없다고 할까요? 아니면 무뎌졌다고 할까요? 음, 그렇습니다. 한편 제가 회사의 대표로 있을 때 살짝, 어, 스스로를 검열하는 저를 발견했어요. 왜냐면 이제 힘든 것들 노출시키면 안 될 것 같아서. 어, 근데 그렇게 되면 감사일기가, 음, 정말 저의 진실된 저의 삶과 저의 느낌을 적는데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서 적으면 더 이상 감사일기가 아니죠. 어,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어, 사실 저희 친오빠가, 어, 또 투자자들도 보고 할 텐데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않겠니? 라고 <laughs> 했어요. 하지만 저의 결론은, 어, 이게 다 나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게 저의 장점이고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감사일기 통해서 힘든 상황을 노출시킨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만약에 투자를 꺼려한다면, 음, 그 투자자는 어차피 저랑 잘 맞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결, 결론적으로 오픈해서 계속 쓰는 이유는 어, 오랫동안 이렇게 공개해서 쓴 거에 대한 익숙함이 가장 크고요, 사실은. 그리고 종종 저한테 April 감사일기 어, 오랫동안 읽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리고 저를 통해서 감사일기를 시작하게 됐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런 분들을 볼 때 제가 감사일기의 전도사로서 힘이 나고 어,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어, 제가 사실 소송을 겪을 때도 저를 잘 모르다 보니까 일단 소송을 당했다라는 사실만으로 저를 오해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혹은 potentially 계실 수 있죠. 그, 음, 그 당시 억울하고 무기력하게 느껴지기도 했는데 그때 생각을 했죠. 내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그 당시 기준으로 이천 개의 감사일기를 본다면 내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대변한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어, 감사일기를 공개적으로 쓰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도 했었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어, 공개적으로 쓰면 차곡차곡 쓰인 감사일기가 오천 개가 되고 만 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음, 프라이버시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공개를 씁니다. 네. 감사일기를 쓰고 싶어요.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나한테 일어났던 일 중, 어, 감사한 것들을 다섯 개를 적어보세요. 처음에는 다섯 개 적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어떤 장점이 있냐면 어, 이걸 적어야 자잖아요. 어쨌건 내가 이십일 일 동안 쓰기로 작정을 했기 때문에 적어야 자는데, 어, 저 다섯 개 채우려면 너무 힘들다 보니까 그 하루 동안, during the day, 하루 동안 어떤 감사한 포인트들이 떠오를 때 그거를 적기 시작을 했어요. 이를테면 제가 이제 버스를 탄데 버스 기사님이, 어, 굉장히 반갑게 저한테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주셨어요. 그럼 그거를 인지를 해요. 일단 인지를 하고 적어요. 아니면 까먹으니까. 어, 그러다 보면은 매 순간에 감사한 일이 생길 때 그거를 인지를 하기 때문에 나의 행복도가 올라가죠. 사실은 그것이 감사일기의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작은 일이 나한테 발생했을 때, 어, 기분 좋고 끝나버리면 잊어버리는데, 어, 감사하네? 라고 인지를 하고 그거를 글로 적고 하면서, 어, 감사의 느낌, 기분이 순환이 되는 거죠. 감사일기를 쓰면서 제 삶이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더 많이 꿈꾸고 도전하고 그리고 더 단단해졌죠. 감사하는 마음은 현재에 안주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크게 도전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음, 제 삶의 모든 힘든 시기를 견뎌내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앞에서 성장 파트너라는 타이틀로 서게 된 것도 어떻게 보면 팔월이 감사일기의 덕분입니다.
제가 제 딸한테, 지금 딸 두 살이에요. 딸한테, 어, 다른 거 다 빼고 하나만, 하나만 시킬 수 있다면, 그리고 시킬 거예요. 음, 어떤 네고를 할 거예요. 그렇다면 그게 감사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어, 이 습관 하나만큼은 다른 거 다 못해도 딸한테 물려주고 싶어요. 왜냐면 그 딸이 평생을 감사의 마음으로, 긍정의 마음으로 도전하고 꿈꾸고, 어, 씩씩하게 세상을 살아낼 수 있을 거라고 믿기 때문이죠. 아, 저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어떻게 보면, 어, 실질적인 예인데 여러분들 감사일기 쓰게끔 제가 더 북돋아, 북돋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삼 주 전에 있던 일이에요. 저희가 이제 제 딸을, 어, gymnastic class에 데려다 줬어요. 그리고 한 시간 수업을 받고, 어, 나왔는데 차가 사라졌어요. <laughs> 평소 세우는 곳에 세웠고 그때 그날은, 어, 버클리에서 풋볼 경기가 있다라고 해서, 어, 클래스에서 나눠준 종이까지 프린팅해서 차에 놨는데 나와보니 차가 사라진 거예요. 어, 놀랬죠. 어, 남편도 굉장히 당황해서 전화를 해서 일단 남편이 우버를 불러서 가서, 어, tow된 차를 찾아왔어요. 그런데 무려 벌금이, 음, 티켓값? 벌금? 페널티? <laughs> 이게 차 찾아오는데 들어간 돈이 삼백팔십 불. 한국 돈으로 하면, 어, 오십만 원? 그러니 한 시간 차 세워놓고 들어갔다 나와서 받은, 음, 벌금치고 되게 셌죠. 어, 남편은 그 일로 굉장히 상심해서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고 다음날 또 안 좋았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일이 발생했을 때 제 머릿속에는, 어, 이런 생각. 어, 이게 oh my God. 어, 그런데 내가 혼자 했을 때 일이 발생하지 않아서 참 다행이다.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다음 스케줄이 있거나 해가지고 했으면 굉장히 더 당황했을 텐데, 어, 그날은 토요일이었고 다음 스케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차를 찾아올 수 있어서 다행이다. 음, 비가 내리거나 했으면 더 힘들었을 텐데 그것도 아니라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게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조금이라도 어떤, 어, 의도적인 노력을 들인 게 아니라 제 brain은, 제 두뇌는 자동적으로 그렇게 감사할 포인트를 찾고 있었던 거죠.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이미, 음, 돌이킬 수 없는 일이고 out of control이라면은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나의 마음, 어, 나의 스트레스 레벨인 것 같아요. 어, 저는 감사일기를 쓰면서 제 brain이 그렇게 단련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이십일 일 동안 한번 감사일기를 시작해 보세요. 이십일 일만 도전하셔도 제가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부분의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런 경험을, 어, 이 댓글로, 어, 남겨주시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쓰시다가 질문이 있으면 질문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어, 저처럼 여러분들도 더 삶이 행복해지는 경험을 하시고 어, 주변 분들한테도 긍정 행복 바이러스를 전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다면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한 주, 한 달 보내시고 또 뵙겠습니다. 안녕!